안녕하십니까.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 지니 제안을 하게 된 김희선입니다. 본 제안은 트렌디한 디자인과 직관적인 콘텐츠의 전달, 사용성 개선 및 사용자의 참여 유도를 통해 음악 감상 경험을 혁신하는 UI UX 개편 및 콘텐츠의 고도화를 목표로 하였습니다. 현재 음원 시장은 유튜브 뮤직의 등장으로 스트리밍과 더불어 온라인 동영상을 이용한 음악 소비량이 증가하면서 듣는 음악에서 보는 음악 시대로 진화하였습니다. 또한 사용자의 취향 믹스, 큐레이션 등 맞춤 콘텐츠의 유용성 인식이 늘어나면서 많은 음원 플랫폼들은 타 플랫폼과의 차별화를 위해 다양한 큐레이션 및 개인화 서비스를 내세우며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음원 시장 점유율은 이천이십이 년 기준 유튜브 뮤직이 오백팔십육만 명으로 지니를 제치고 이 위를 차지하였으며 현재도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유튜브 뮤직을 더 많이 이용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용자들이 타 플랫폼을 사용하는 이유와 장단점을 분석하였을 때 점유율이 높은 플랫폼은 공통적으로 다양한 추천 기능과 접근성이 좋은 맞춤 콘텐츠 등의 장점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장점들을 종합하여 지니의 서비스 및 UI 유엑스를 개편하고자 합니다. 기존의 지니는 콘텐츠의 낮은 접근성과 사용성 문제 등의 개선이 필요하였고 그에 따른 개선 방안을 도출하였습니다. 사용자 니즈 분석을 기반으로 애플리케이션은 페이지 재구성, 이용 환경 개선, 맞춤 콘텐츠 추가로 최신 트렌드와 고객 니즈를 반영한 서비스 제공 및 직관적인 UI UX 구현, 웹은 인터페이스 개선을 통한 다양한 콘텐츠 경험 기회 및 효율적인 사용자 경험 제공을 개선 방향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지니의 어필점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사용성 있는 플레이어, 다양한 추천 콘텐츠로 개인화 서비스의 확장과 전체적인 인터페이스 및 사용성 개선을 통해 기존 플랫폼의 불편함을 해소하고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며, 이를 통해 편리한 이용 환경을 제공하는 사용자 맞춤형 음원 플랫폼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서비스를 개선하기 위한 플랫폼의 현재 상황과 지향점 및 기대 효과입니다. 이용 흐름은 접근, 탐색, 경험, 관리와 공유, 재방문까지의 다섯 단계로 접근 후 쉽고 편리한 탐색, 추천 서비스를 통한 다양한 콘텐츠 경험, 콘텐츠 경험 후 플레이리스트 공유 및 감상 기록을 통하여 재방문을 유도할 것입니다.
디자인 컨셉트는 콘텐츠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직관적인 디자인, 다양한 방식의 구성으로 즐거움을 주어 흥미를 끌 수 있는 디자인, 편리한 탐색이 가능한 간결하고 효과적인 디자인으로 직관적, 다양한, 편리한의 세 가지 키워드입니다. 본 제안은 모바일을 기준으로 한 제안으로 애플리케이션에 큰 비중을 두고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애플리케이션 정보 설계입니다. 새로 제안하는 정보 설계는 기존 메인 카테고리를 통합 후 정리하였으며 메인 카테고리 안에 오디오 콘텐츠를 하단바에 분리하여 구성하였고 하단의 전체 메뉴를 상단에 배치하여 새롭게 구조화하였습니다. 그리드는 안드로이드를 기준으로 삼백육십에 칠백사십 디피의 해상도로 작업하였습니다. 다음은 스타일 가이드입니다. 정확한 정보 전달을 위하여 다양한 굵기를 지원하고 폰트의 쏠림 현상 없이 가독성이 좋은 프리텐다드 서체를 사용하였고 지니뮤직의 깨끗하고 안정적인 이미지를 전달하기 위하여 화이트 컬러 배경에 브랜드 컬러인 블루 컬러를 포인트로 사용하였습니다. 디자인에 활용된 버튼 및 인풋, 그 외 구성 요소들도 위 스타일 가이드를 기준으로 디자인하였습니다. A형 그리드로 작업한 메인 화면 그리드 스타일입니다. 상단의 배너는 일 단의 사 대 오 비율, 이벤트 띠 배너는 일 단 삼백이십에 오십 사이즈를 사용하였으며 맞춤 서비스 영역에는 청취 이력을 기반으로 한 유사곡 추천 콘텐츠를 추가하고 한눈에 들어오도록 디자인하였습니다. 컨텐츠 좌우 간격 십육 디피, 컨텐츠 간 상하 간격 육십사 디피로 사 포인트 그리드를 사용하여 유연하게 작업하였습니다. 컬러 큐레이션 페이지인 For You 페이지에는 B형 그리드를 적용하였고 D형 그리드는 검색 페이지, 앨범 정보 페이지를 비롯한 과정 페이지에는 C형 그리드를 적용하였습니다. 전체 열 가지 그리드 중 E형과 일형 그리드를 플레이어와 재생 목록 페이지에 적용하였으며 나머지 네 가지 그리드는 모달형 팝업 및 일반 팝업 페이지에 적용하였습니다. 다음은 애플리케이션 디자인 중 메인 화면입니다. 배너에서는 지니의 뮤직 컬러와 이벤트 및 매거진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배너 하단에 활용성 높은 메뉴를 배치하여 맞춤 콘텐츠에 빠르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맞춤 추천 서비스 강화를 위해 아티스트 추천 콘텐츠를 추가하고 다양한 레이아웃과 드롭다운 디자인으로 사용자에게 흥미를 끌어냄과 동시에 콘텐츠 확인을 유도하였습니다. 최신 음악 페이지는 장르로 분류되어 있어 사용성이 떨어졌던 기존 카테고리 메뉴를 재구성하여 유형별 최신 음원 정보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앨범 정보 페이지는 카테고리 메뉴를 배치하여 한 화면 안에서 여러 정보를 볼 수 있도록 구성하였고, 이를 통해 스크롤 압박으로 인한 사용자 이탈을 방지하였습니다. 컬러 큐레이션 페이지인 For You 화면입니다. 상단 콘텐츠 영역을 swipe하여 뮤직 컬러 콘텐츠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라운딩을 사용하여 부드러운 느낌과 시각적 깔끔함을 제공하였습니다. 뮤직 컬러 캘린더를 컬러와 일기 두 가지 방식으로 나누어 기존 캘린더 기능에 음악 일기 기능을 추가하여 개인화하였습니다. 오디오 페이지입니다. 상단의 배너 비율을 넓게 사용하여 직관적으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도록 배치하였으며, 탭 메뉴를 통해 메인 화면에서 오디오 콘텐츠를 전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검색 화면입니다. 검색바 하단에 실시간 검색어를 배치하여 최근 인기 검색 정보의 접근성을 제공하였고, 사용자 취향을 고려한 추천 태그에 컬러를 사용하여 강조하였습니다. 하단 서비스 카테고리는 단순 나열된 많은 양의 태그를 서비스별 네 가지로 분류하여 라운딩 박스 형태로 묶어 배치하였습니다. 보관함 페이지는 상단에 카테고리를 배치하여 swipe 형식으로 정렬하였고, 인터페이스 구분을 위해 카테고리 하단에 브랜드 컬러를 사용하였습니다. 맞춤 추천 페이지인 태그 추천은 플레이리스트에 원하는 곡을 사용자가 직접 추천할 수 있도록 곡 추천하기 버튼을 배치하였고, 사용자의 행동을 유도하기 위하여 컬러를 사용하였습니다. 곡 추천 과정에서 앨범을 터치하여 하이라이트 구간을 들을 수 있게 함으로써 빠르게 추천곡을 탐색, 선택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추천된 곡은 플레이리스트 공유 사용자의 보관함 공유 리스트에서 확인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재생 목록 화면은 디자인을 최소화한 미니멀 스타일의 유아이로 깔끔함을 추구하였습니다. 다음은 플레이어 화면입니다. 상단 탭 버튼으로 오디오에서 영상 콘텐츠로 쉽게 전환할 수 있도록 하여 영상 콘텐츠에 대한 접근성을 증대시켰습니다. 앨범 커버를 터치하여 가사를 볼 수 있으며 플레이어 화면에 다른 콘텐츠를 추가하면서 시각적 흐름을 고려하여 우측의 아이콘 버튼을 배치하였습니다.
테마는 기본 라이트 테마와 다크 테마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플레이어 테마 디자인입니다. 다크 테마에서는 곡에 따라 앨범 커버나 영상 컬러를 반영하여 스트리밍 view가 바뀌도록 디자인하였습니다. wireframe을 이용한 플로우 차트입니다. 주기능과 서브기능 단계 구조를 간소화하여 설계하였습니다. 다음은 애플리케이션의 기능에 대한 다양한 페이지 아웃풋입니다. 웹 정보 설계는 기존 메인 화면의 콘텐츠 구성을 재구성하였으며 카테고리 통합 및 정리를 진행하였고, 웹 사용성 개선을 위해 명확한 콘텐츠 분류, 단순한 디자인, 매끄러운 이용 흐름의 세 가지 리뉴얼 전략을 도출하였습니다. 웹 그리드는 천구백이십 디피의 최소폭 천이백 디피를 기준으로 반응형 디자인을 고려하여 십이 단 그리드의 gutter값 이십사 디피로 작업하였습니다. 다음은 웹 스타일 가이드입니다. 디자인의 일관성 유지를 위해 스타일 가이드를 정립 후 작업하였습니다. 웹 메인 화면입니다. 맞춤 콘텐츠를 상단 배너에 노출하여 사용자의 이용을 유도하였고, 큰 텍스트를 사용하여 직관적인 정보 확인이 가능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상단 배너는 곡 추천 정보와 이벤트를 넓은 영역을 이용하여 이 대 일의 비율로 이 단 배치하였으며, 최신 음악 콘텐츠는 라운딩 박스 형태로 육 단 배치하였습니다. 매거진과 차트 영역을 다양한 그리드 방식으로 구성하여 흥미를 유도하였고, 차트 영역은 사용자 관점의 서비스에 초점을 맞추기 위하여 콘텐츠 영역을 축소하였습니다. 매거진 정보는 강조 콘텐츠의 컬러를 사용하여 시각적 효과를 주었습니다. 오디오 콘텐츠 영역에 포인트 컬러를 사용하여 콘텐츠 영역을 구분하고 강조하였으며, 카드형으로 마우스를 오버하였을 때 카드가 뒤집히며 오디오 콘텐츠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는 태그를 이용한 추천 콘텐츠를 배치하여 쉽게 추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 음악 선택 과정에서의 편의를 제공하였습니다. 플레이어 화면입니다. 미니 플레이어를 하단에 고정하여 사이트 이용 중에도 항상 스트리밍을 할 수 있도록 하였고, 사용성을 고려하여 사이드 플레이어, 소형 플레이어의 두 가지 플레이어 스타일을 제공합니다. 플레이어는 기본 라이트, 다크 테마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서브 페이지는 최신 음악, 앨범 정보, 추천 페이지를 작업하였으며, 최신 음악 및 앨범 정보 페이지는 콘텐츠 집중도를 높이기 위하여 디자인적 요소를 최소화하고 버튼을 활용한 곡 앨범 정보 구분으로 페이지 길이를 줄여 스크롤 부담을 해소하였습니다.
다음 추천 페이지는 무분별하게 나열된 기존 페이지 구성을 각 콘텐츠별로 묶어 재구성하여 콘텐츠 정보를 효과적으로 제공하였습니다. 상단 오늘의 선곡은 카드형 사 단 배치하였으며 기존 카테고리로 나눠져 있던 인기 추천 콘텐츠를 추천 메인 페이지에 통합하여 탑텐 정보를 제공하였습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일정 계획입니다. 음악의 소비 행태 변화로 스트리밍 시장이 확대되며 음원 스트리밍 시장은 빠르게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음원 플랫폼이 초개인화 및 다양한 큐레이션 서비스를 내세우고 있는 상황 속에서 지니의 서비스와 사용성 있는 편리한 디자인의 조합은 곧 최고의 경쟁력이자 차별화의 돌파구가 될 것입니다. 본 제안은 트렌드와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한 UI 유엑스로 사용자에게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음원 플랫폼 서비스 디자인 방향을 제안합니다. 지금까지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